선생님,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있어서요. 주걱턱 양악에서 상악을 살짝 앞으로 빼고 시계 방향 회전하면 팔자주름이 없어진다면서 병원 상담 시 그러더라고요. 근데 막상 수술한 사람들 사진 보여주는데 앞볼은 볼록해진 것 같긴 한데 코 바로 옆은 약간 쑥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던데요. 개선되지 않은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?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그냥 씨티를 하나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우리가요, 이 씨티를 보시면 양악 수술할 때는 여기를 잘라요. 여기를 이렇게 자르거든요. 그래서 요 덩어리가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. 이 덩어리가. 그래서 양악 수술이라는 거를 하면 우리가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잘라서 이 턱 덩어리를 앞으로 빼고 뒤로 빼고 뭐 회전시키고 이런 걸 하는 건데, 문제는 요 상태에서 피부 음영이랑 같이 보면 코는 여기 뼈가 요렇게 있잖아요. 근데 콧볼은 여기 밑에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나오는 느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는 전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콧볼이 있는데 중간 위쪽은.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양악해서 오히려 중안면부가 꺼져 있는 분들을 해결한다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완전히 이걸로만 해결된다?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약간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예요.